아, 여보, 난데 아직 밥 못 먹어서 밥 좀 해줄 수 있어?
거참 거 요새 밥 안 먹고 뭐했어? 좋아, 빠르게 와! 오늘 만들 메뉴는 일전에 집사부일체에서 만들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물 1리터에 멸치 한 줌, 다시마 3조각으로 육수를 내주고 김치 4분의 1쪽을 썰어 물에 헹구고 육수에 우린 거 체에 거르고 헹군 김치 넣고 육수 붓고 김치 국물 체에 걸러 넣어주면 되고, 국간장 2큰술에 파 한 대 마늘 1큰술 넣고 파 한 대 당근 반 개 썰고 계란 10개 넣고 소금 2꼬집 넣고 잘 저어 부치면 되고, 음식 공정 과정과 상식이었습니다.